이게 통일교한테도 보내는 메시지예요. 우리 다 같이 우리 탄압에 공동, 우리는 공동 피해자다.
음, 음, 나서자.
우리 다 같이 하자. 검찰 지금 해체되지 않느냐. 다 같이 우리는 피해자다.
사 개월 후에는 자기가 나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슬슬 자기가 나가려면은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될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나갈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배경이라는 거를 얘기하는 것 자체가 사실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저는 비루하다라는 식의 고고한 듯이 보이는 이런 표현도 이제 쓰기가 싫습니다. 그냥 찌질이 그 자체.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저는, 저는 계엄 발표한 날 알았어요.
그럼요.
윤석열이가 어제 느닷없이 옥중 메시지를 냈어요. 우리 군인은 건들지 마라. 아이고.
미치겠네 정말.
그러면서 기도하고 있대요. 이제 우리는 윤석열이 어떤 자인 줄 너무나 잘 알잖아요. 그러면 윤석열이 왜 그랬을까? 이걸 한번 생각해 보자 이겁니다. 윤석열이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했죠. 군인 탄압을 멈춰라. <laughs> 그러면서 모든 책임은 나한테 있다. 언제부터? 아, 책임이 있는 놈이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그러면은 나와서 조사도 당당하게 임하고 재판도 받고, 그래, 다 내 잘못입니다. 군인들은 죄 없습니다. 통수권자인 나한테만 책임을 물어주세요. 그래야 될 놈이 빤스만 입고 드러누워서 땡깡 부리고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그래놓고 이제 와서 무슨 개소리입니까? 더군다나요, 군에 대해서 뭐 책임을 묻지 말아달라, 군은 죄가 없다. 지금까지 윤석열이 해왔던 것을 보면 이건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개소리, 헛소리, 잡소리 올시다. 지금까지 윤석열이 군한테 다 책임을 떠넘겼어요. 내는 그렇게 안 했는데 군이 뭐 좀 오버해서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헌재 변론 때 하, 뭐 저는 뭐 그렇게 안 했는데 얘들이 아마 조금 오버한 것 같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들어보시죠.
선관위의 전산 시스템이 어떤 것들이 있고 어떻게 이것이 가동되고 있는지를 스크린을 하라. 그렇게 해서 이제 계엄군이 들어간 것으로 저는 이제 알고 있는데, 저도 방첩사나 사이버사가 투입이 된 줄 알았는데 이 정보사가 들어가고 나머지는 뭐 근처에 있으면서 들어가지 못하고 왔다고 하는 보도를 제가 봤습니다. 그래서 이게 정보사가 갔느냐 하니까 아이티 요원들이 거기가 좀 실력이 있어서 그렇게 보냈습니다라고 이제 보고를 받았고요. 여론조사 꽃도 제가 가지 말라고 이제 아마 그게 자기들 그 계획에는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그거는 하지 마라 그래서 가다가 거기는 이제 중단했을 것이고요. 국방장관도 지휘관들, 사령관들한테는 이 계엄은 곧 해제될 계엄이고 전체 군 투입은 얼마 안 된다, 이런 얘기를 안 하고 대통령의 선포에 따라서 각자 맡은 업무를 하도록 했기 때문에 각자 정해진 매뉴얼대로 하다 보니까 저나 장관이 생각한 것 이상의 어떤 그 조치를 준비를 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주둥이를 콱 패버리고 싶지 않습니까?
<laughs> 정말 저는 아, 토, 토가 나올 것 같은데 정말 모든 걸 자기가 한 게 아니고 다 저기 장군들한테 미, 미루고 다 그러더니만 이제 와서. 그러니까 지금 이 친구의 작전은, 친구라고 그러면 안 되네. <laughs> 요 작전은 탄압 프레임이에요. 그러니까 이름 요번에 저거 하는 게 탄압하지 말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는 지금 현재 인권 탄압을 받고 있고, 그 다음에 저쪽은 군인들은 그, 그 이 탄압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려고 그래요. 그 다음에 통일교는 종교 탄압을 받고 있고, 이런 식으로 탄압 프레임이라는 거로 가서 이게 뭐냐면은 이거예요.
음, 음,
지난번에 어, 트럼프가 얘기를 하면서 왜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지만 그 이후에 어, 킹리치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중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쪽에서 종교 탄압이라든가 탄압이라는 거에 프레임을 걸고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 그쪽에다가 걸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순전히 그걸 위해서 어제, 어제, 어제 뭐 백이십 자? 백이십 자의 메시지가 그것 때문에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이게 통일교한테도 보내는 메시지예요. 우리 다 같이 우리 탄압에 공동, 우리는 공동 피해자다.
음. 음, 음, 맞서자.
우리 다 같이 하자. 검찰도 피해받고 있다. 검찰 지금 해체되지 않느냐. 다 같이 우리는 피해자다. 이거를 지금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저 안에 있으면 정신이 좀 이상해지기도 합니까?
네? 아이, 정신, 정신 올바로 바뀌어 있어서 저러는 거예요.
일단
<laughs>
이제, 이제 자신이 지금 안에서 뭐 빤스쇼를 하고 난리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가만히 살펴보니까 이러다가 지귀연이 계속 자기 재판을 맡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면은 일 심이 구속 기간 중에는 절대 못 끝납니다. 그러면 사 개월 후에는 자기가 나갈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슬슬 자기가 나가려면은 어떤 모습을 보여줘야 될까? 이제서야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나갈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laughs> 지귀연 재판부는요? 저는 지귀연 재판부는 사 개월 후에 윤석열을 풀어줄 마음을 처음부터 먹고 이 재판을 지연시키고자 여름 휴가부터 아주 그냥 천천히 느긋하게 윤석열이 안 나오면 안 나오는 대로 이렇게 재판을 하는 모습과 손발이 짝짝 맞아 떨어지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마루마루님은요, 사성장군 퇴출당하니까 믿는 구석이 없어지고 그 후 나머지 잔당들까지 잡혀가면 희망이 없어지니까 이러는 게 아닐까요? 라고 분석하셨는데, 윤경호 소장님, 윤석열이 저런 발언한 배경 뭐로 보십니까?
아, 저런 맥락, 흔히 말하는 앞뒤에 연결되는 맥락이 전혀 없는 발언으로 보이니까 윤석열이 한 행태는요, 그 어려운 한자말로 비루하다 그러잖아요. 찌질이. 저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닌 것 같아서, 그 아까 앵커께서 말씀하셨잖아요. 탄핵 심판 내내 밑에 있는 지 부하들, 뭐 군인들 다 거기에다가 책임 떠넘기고 나는 보고받지 않았다, 그런 의도가 아니었다, 그렇게 얘기했던 자가 느닷없이 부하들은 죄가 없으니 뭐, 뭐 벌을 주지 마세요, 이런 식의 얘기가 이게 앞뒤가 서로 맞는 거 아니잖아요. 저는 그런 점에서 배경이라는 거를 얘기하는 것 자체가 사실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어찌됐든 어, 뭐 탄압 프레임이요? 이게 지금 탄압이라면은 본인이 지금 감옥에 들어있는 것 자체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기소까지도 그 모든 게 다 아, 어불성설이다, 이제 이런 논리를 펴야 될 텐데, 어, 하여튼 뭐 거듭 말씀드립니다만은 저는 비루하다라는 식의 고고한 듯이 보이는 이런 표현도 이제 쓰기가 싫습니다. 그냥 찌질이 그 자체인 것 같아서 저런 얘기가 앞뒤 잘 연결이 안 되는 논리라는 생각밖에 안 들어요.
그리고요, 저, 제가 오늘 아침에 유튜브 하나를 듣다가 그 진짜인지 모르겠는데 이 친구가 그 왜 영치금 삼억 받아가지고 했다는 건 다 알고 있는데 제일 웃기는 게 뭐냐면 지난 작년 이, 우리 일월 달에 해가지고서는 동안에 매일매일 이만 원을 다 썼다는 거예요.
예. 오, 그래요?
그러니까 이만 원을 최고 한도가 이만 원 아닙니까?
하루 최고 한도를.
이만 원을 다 썼다는 건 뭐냐면은 먹고 싶은 거 다 먹었다는 얘기지. 그잖아요. 거기서 무슨 뭐 딴 거 살 거 아니니까 맨날 불닭볶음면을 먹었든지 뭘 먹었든 소시지를 먹었든지 맨날 이만 원을, 그러니까 제가 그걸 오늘 아침에 들으면서 야, 이 친구는 어렸을 때 부잣집 도련님 아닙니까? 그러니까 어디 가든 먹을 것만 생각하고 자기 아니만 생각을 하는 이런 친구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얘기하는 게, 이거 얘기하는 건 순전하게 이 벌을 고모호수 피하려고 탄압 프레임 하는 거 외에는 정말 비루하다는 말이 딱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고모호수 피하기 위해서 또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아, 정말 징, 아, 정말 징글징글합니다. 정말.
조갑제 선생이 그런 글을 올렸더라고요.
네.
내 분석이 적중했다.
음.
그러니까 이제 공소장에 특검 윤석열 공소장을 변경해서 계엄의 이유로 김건희 리스크 방어용이라고 명시할 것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결국은 김건희 살리려고 했다. 나는 지난해 십이월 초순부터 이런 분석을 했는데 적중했다.
조갑제생이 자랑하려는데 저는 저는 계엄 발표한 날 알았어요.
그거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그럼요. 그리고 당, 당장 그때 외신들이 다 그 얘기 했는데 우리가 헌, 헌재에서 왜 그거, 그거 예, 제기 안 했냐? 딴 게 워낙 증거가 확실하니까. 안 그러다 보면 탄핵 안 나올 것 같으니까 가만히 있었던 거지. 모를 사람이 누가 있어.
이 양반 나 저 우리 그날 새벽 방송할 때 제가 이야기했어요.
어, 정말.
증거도 있어요.
네. 하여튼 이번, 이번에 그 저기 뭐야 그 항소 저기 항소가 아니라 그 저 그 바꾼다며요. 공소장을 바꾼다면서.
공소장 변경이요.
어, 바꾸는 거 공소장 변경한다고 그러니까 그렇게 해가지고 제대로 해야 됩니다.
네. 음.
응.
김건희 지키려고 했던 거 그게 마치 뭐 새로운 사실이냐 놀라셨나?
응. 어.
나만 몰랐어. <laughs>
<laughs> 그런 거 보니까 좀 귀여운 데가 있다.
아, 아니 심지어 만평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조갑제 선생님.
사랑 때문에 뭐까지 해봤냐?
어.
난 계엄까지 했어. 이런 만평도 있지 않습니까? <laughs>
아, 정말. 아.
참 미친놈 얘기를 계속 해야 되니 참 힘듭니다.